왜 나만 안 되는 걸까? 이런 생각 여러분도 해본 적 있습니까? 이 영상에서 탐욕의 덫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찾는 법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 탐욕이 왜 우리를 괴롭히는지 알아보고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세 가지 간단한 연습을 함께 배워보겠습니다. 모두가 잘 나가는 것 같은 세상. SNS에는 성공과 행복이 넘쳐 흐릅니다. 하지만 그 속에서도 조용히 빛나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들은 무엇이 다를까요? 불교는 말합니다. 가장 강한 자는 끓어오르는 탐욕을 자제하는 자라고. 탐욕은 우리 마음을 흐리는 불꽃입니다. 왜 나는 저 사람보다 부족하지? 이런 생각은 우리를 비교의 늪으로 끌어냅니다. 그런데 잠깐 생각해 보세요. 내 생각, 내 감정, 내 갈망, 이 모든 게 나일까요? 불교의 무아는 고정된 나가 없다고 합니다. 우리는 강물처럼 흐르는 존재입니다. 탐욕도 고통도 잠시 머물다 사라지는 물결일 뿐입니다. 탐욕에 휘둘리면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잃습니다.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 사로잡혀 고통받습니다. 욕망을 따를 것인가, 스스로를 지킬 것인가. 선택은 우리의 몫입니다. 불교는 말합니다. 지금 이 순간에 머물라고. 지금만이 진짜 존재합니다. 탐욕을 내려놓는 연습, 어떻게 시작할까요? 다음 세 가지 연습을 해보세요. 첫째, 숨 느끼기. 지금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며 몸의 감각에 집중해 보세요. 둘째, 탐욕 관찰하기. 더 갖고 싶다는 생각이 떠오르면 싸우지 말고 그냥 바라보세요. 셋째, 흘려보내기. 그 생각이 강물처럼 지나가게 두세요. 이 연습으로 우리는 탐욕의 사슬에서 벗어납니다. 고정된 나가 없기에 우리는 무엇이든 될 수 있습니다. 가장 강한 자는 탐욕을 자제하는 자입니다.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이미 충분합니다. 탐욕을 내려놓고 지금을 느껴보세요. 그곳에서 진정한 자유가 기다립니다. 오늘 이 연습을 시작해보세요.